안녕, 난 isfp 유림이야.
안녕, 난 entp 담비야.
안녕, infj 시은이야.
안녕, 난 isfp 유정이야.
오늘은 mbti 이별 남자친구랑 싸웠을 때 이제 상황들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바로 가볼까요?
까오.
근데 이 상황으로 하자. 남자친구가 남자들이랑 술 먹는다고 했어.
아, 이미 거짓말을 친 거야?
남자들이랑 술 먹는다고 해서 어 알았어 나도 오늘 술 마실 거야 했는데 여자
랑 단둘이 있다?
음.
그럼 일단 이렇게 전화를 걸겠지. 어, 뭐해? 하면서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거짓말을, 어, 뭐해?
아 떠봐?
이제 거짓말을 치겠지? 그럼 이제, 아, 그, 앞을 봐봐. <laughs> 한 다음에 이렇게 인사하고, <laughs> 안녕! 이렇게 인사하고 헤어져, 당장. 일단, 빡, 내가 직접 보게 한 거, 그게 제일 빡쳐. 안 봤으면 사실 괜찮은데, 봤잖아. 그리고 내가 혼자 더 돌아다니는 게 친구가 있는데 그 상황이 있어?
아 그게 더 짜증나겠다.
어, 친구가 옆에 있는데 그 상황을 내가 봤어? 그럼 더 비참하고 빡쳐가지고 당장 헤어져.
난 헤어질 사유라고 생각해.
나도. 이거는 용납할 수 없지.
어, 변명도 들을 필요 없어.
응, 이거는 진짜 변명밖에 없어.
어. 그 믿음이 그냥 와장창 깨진 거니까 그냥 더듬을 안녕.
안녕. 잘가.
딱 봤다? 유리창에? 그러면은 들어갈 것 같아.
아, 이렇게 딱 그냥? 야, 나와.
어, 전화 안 하고 전화하면 약간 막 뭐지 하고 약간 좀 변명을 생각하잖아. 그 사이에 그 시간 줄 수 없어.
<laughs>
딱 들어가서 딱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서면은 하고 어, 다 담비야 <laughs> 이제 이러면은
그렇게 말없이 노래 볼 거야?
음 그냥 이렇게 서하고 있으면 막 변명을 하겠지? 그러면 그래 알았어 하고 그냥 갈 거야.
어.
이렇게 하고 가고 이러면 뭐 쫓아오든 연락을 하든 뭐 그렇게 하면은 뭐 그러고 헤어져야지. 근데 사귀진 못해.
어, 해. 이거는
왜냐면 신뢰가 깨지면은 끝이어가지고 절대 안 돼.
때리진 않네, 다행히.
때, 때리는 거는 굳이 내 주먹이 더 아까워. 걔 그런 새끼한테 내 주먹을 쓰느니 참겠어.
난 이거 항상 말하잖아. 눈눈이. 난 똑같이 할 거야.
또 어떻게 똑같아? 그러니까 우선 문을 열었어. 난 자취방을 열었어. 다른 여자랑 누워있는 거 봤어. 그럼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야?
이렇게 조용히 닫지.
응, 그리고?
깨어, 씨발로 막, 물 막 해가지고 <laughs> 일어나!
그렇게 안 하고?
이렇게 안 하고 조용히 닫아.
어, 조용히 닫아?
그리고 이제 전화를 하겠지. 또 일어날 때 전화.
아, 무서워. 그냥 말해. 전화할 거면.
전화해서 어, 나 봤어. 너 집에 갔는데 그러고 있더라? 라고 하면서 아, 바로 헤어지자. 그냥 이런 건 난 사촌 누나야?
사촌 누나야? 이러면.
<laughs>
사촌 누나랑 원래 어릴 때부터 같이 자가지고 팔베개하고 원래 누나가 너무
아, 그냥 만약에 정말 와 빡쳐. 내가 정말 배신감에 치를 떠. 그러면 모르는 일단 모르는 척 하다가 나도 그 광경을 보여줄 거야. 그리고 헤어질래. <laughs>
그냥 그건 너무 더럽다. 근데 똑같은 놈 되는 거잖아.
아니 그래도 짜증나잖아.
짜증나긴 하지.
누워있는 거는 술 마시는 것보다 더 혼나야지.
이건 최악이지.
살면서 볼 일이 있을까? 약간 드라마에서만 보던 건데 실제로 본다? 이거는 진짜
엎어야지. 난 진짜 손이 덜덜 떨릴 것 같아. 그 광경을 보면.
나도. 일단 막 눈물이 나고 일단 근데 그래도 좀 찍긴 해야 될 것 같아.
난 영상을 찍을 거야.
어, 나도 나도.
그리고 일어나는 그 영상까지 다 찍을 거야. 대화하는 거. 변명도 다 찍어서 <laughs> 협박할 거야.
아, 나 이거 하려면 올린다 이렇게.
너 이거 올릴 거야, 내가. <laughs> 이렇게 계속 협박할 거야.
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. 위자료 청구.
어, 어, 맞아. 그런 것처럼. <laughs> 돈이라기보다 심리, 네, 어, 어, 그런 거?
심리적. 나는 그래도 돈을 받을래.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. 방금 배웠어.
나, 나중에 그런 일이 근데 있으면 안 돼.
<laughs>
어, 그런 남자를 만나면 안 돼.
그치, 안 되지, 안 되는데. 만약에 생긴다? 그러면 증거 수집을 하자.
영상을 먼저 찍고
꿀팁.
돈을 뜯어내라.
좋다, 좋다.
나는 딱 봤어? 그럼 우선 사진을 찍어. 증거를 저장하고 그리고 이제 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까? 어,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래. 그 침대 옆에 이렇게 의자 갖다 놓고 어, 가만히 앉아서 핸드폰 하면 기다릴 거야.
어? 야, 그게 더 무서워.
어, 무서우라고. 그러다가 둘 중에 한 명이 깰 거 아니야?
여자가 먼저 깼어, 만약에.
여자 먼저 깨서 어, 누구세요? 오빠 일어나봐. 뭐 이상한 사람이 있어. 이러면은 어, 안녕하세요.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을 거야. 걔 깰 때까지. 어, 신경 쓰지 마세요. 마서 주무세요. 화장실 다녀오세요. 이렇게 하고 기다리다가 남자 깨서 날 보겠지? 이제 그럼 똑같이 아까랑 뭐 빌든 뭐 이유를 얘기하면은 음 그래 알겠다. 얘기 다 한 거지? 갈게. 이러고 갈 거야. 그럼 그 남자 생각할 거 아니야. 아, 담비가 무수히 많은 생각과 그걸 했을까 하면서 더 무서울 거 아니야. 자기 혼자 생각하면서 난 진짜 큰일 났다 이러면서 엄청 무서워할 거 아니야. 그냥 그걸로 죄책감 들게 하고.
아. 죄책감이 들까? 애초에 그걸 한 이상 죄책감이 안 드니까 한 거야.
그리고 우선 쫀심이 너무 상할 듯.
여자의 얼굴 한번 보고 싶긴 하다. 얼마나 잘. <laughs>
근데 예뻐. 겁나 예뻐. 그럼 어떡해?
겁나 예뻐?
짜증나.
<laughs> 짜증나. 나는 말하는 쪽이긴 해.
음, 나도.
우리 둘의 그건가? 우린 사실 만약에 남자친구 사귈 때 일 순위가 남자친구가 아니잖아.
음, 맞아.
그래서 그런가? 이게 문제는 이러면 연애가 힘들고 또 그렇다고 해서 남자친구 일 순위를 두기에는 내가 힘들고.
맞아.
상대방이 해줬으면 하지만 안 해줘서 말하는 쪽. 어, 이렇게 유도를 자꾸 이렇게 해.
음,
먼저 헤어져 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계속해.
어떻게 그걸 유도하지?
내가 변한 티를 내야 되는 거지. 어, 그러면은 난 근데 나는 헤어지자는 말을 진짜 못해.
음, 너무 나쁜 거 아니야? 아,
헤어지자는 말 진짜 못해서 사실 카톡으로 하고 싶어. 그 말을.
음.
근데 그건 너무 예의가 없다는 그걸 알기 때문에 만나서 이렇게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.
근데 나도 헤어지자고 하는 쪽인데 상대가 꼭 잘못했을 때 헤어져 나는.
아,
그래서 상대가 후회에 미치게.
아, 무섭다.
내가 실수할 행동을 절대 안 하거든. 뭐 술 먹고 연락 안 된다던가 남자랑 뭐 이런 거를 난 절대 안 하는 이유가 난 내 잘못이 잡히기가 싫고 나 때문에 그 이별 그런 게 싫어가지고 그렇게 되면 그리고 내가 후회가 남을 거고 그러고 싶진 않아서 무조건 상대가 잘못하면 그때 헤어지고 그럼 걔가 후회하든 말든 어, 난 기회 많이 줬어.
아니야, 진짜 안 된다고 했지? 약간 이런 느낌?
나도 듣는 쪽에 마음이 좀 편해서 듣고 싶어.
맞아. 마음이 편해. <laughs> 결론, 헤어짐을 <laughs> 듣고 싶다.
어. 나 근데 잘못 잘 안 하는데? 나는 헤어질 만한 잘못을 잘 안 해. 그래서 나는 차이는 쪽은 아닌 것 같다고 스스로는 생각해. 뭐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.
연애 어렵다. 스물네, 아니야. 우리 이제 제대로 연애할 수 있겠지?
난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